이게 앵글이 좀 잘 나온다. 어차피 얼굴 안 나오는데.
그래도 움직이는 거 보일 거 아니에요? <laughs>
자크 열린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 알았다 알았다. 안 열렸다 안 열렸다.
염해고 화이트 들어가고 오해하니까.
평소에 정리를 하라.
아이, 한번 쓱싹쓱싹 닦아주고.
뱃살 어떡할 거야?
아, 이거 사장님이 이게 투자하신 거잖아요, 이거. 돈 많이 들어간 거예요, 이거.
야, 너 배꼽이 근데 왜 없어?
다리가 짧아서 하이 웨이스트 입었어요.
너, 너.
여기 있어요, 배꼽 여기 있어요.
숨쉬어 숨쉬어 빨리. 안 돼.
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야 돼.
딸딸 딸딸기 어때?
하나?
하나.
하나, 오케이.
왜요? 왜? 오지마.
재료는 꺼내야죠. 넣고 시럽 한 펌프.
어, 이것도 생딸기잖아. 보면.
그쵸. 딸기가 아그작아그작 씹히죠. 팔십 그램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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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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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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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냥 달게 먹어요. 맛있을 거예요. 진하니 좋겠네. 여기 한번 싹 뜯어서 한번 싹 저어주고 얼음 네다섯 개만. 나머지 우유 가득. 찌찌까지만. 딸딸기 라떼 뇸 뇸 뇸 뇸 뇸 뇸 뇸. 잔이 낮으니까 살짝만 잘라줘요. 살짝만. 살짝만 잘라주고 살짝 꼽아주면 돼요. 잘 저어서 먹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달아요.
어.
음! 음!
야, 반이나 먹었어?
완전 맛있어. 음. 너무 맛있는데?